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가장 중요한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. 바로 내년 이천이십육 년 정책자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특히나 이 시설자금을 준비하고 계시는 대표님이 계시다면 내년 중진공 시설자금은 이월 달에 마감이 되시기 때문에 각별히 준비를 하셔야 되시고요. 이 외에도 운영자금이 필요하신 대표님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천이십육 년 정책자금 이야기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중진공 자금인데요. 이 중진공 자금은 매출이 사억 이상이시면 부합이 되시고 사억 미만이신 경우는 조금은 어려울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특히나 제조업일 경우는 직원이 없으셔도 접근이 가능하신데요. 이 제조업 외에 유통업, 음식업, 서비스업종은 사 대 보험 기준으로 직원이 대표자를 제외하고 다섯 명 이상 되셔야지 부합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조건들을 잘 따져보시기 바랍니다. 예외적인 경우도 있었는데요. 바로 화장품을 오이엠 제조하시는 대표님이셨습니다. 매출은 삼천만 원 정도이셨고 이 수출 실적이 육백만 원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중진공에서 일억이 승인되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출 실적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검토를 해봐 드리겠습니다. 또 예외적인 경우로 매출이 감소해도 받아보실 수 있는 자금이 있습니다. 사례를 말씀드리면 인천에 제조업을 하시는 대표님이 계셨는데요. 이천이십삼 년도는 매출이 십억이셨고 이천이십사 년도는 매출이 팔억이셨는데요. 매출이 이억이 감소에도 불구하고 이 중진공에서 일억이 승인되신 겁니다. 이렇게 매출이 감소해도 받을 수 있는 자금이 있는데 이 자금은 어, 이월 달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빨리 준비하셔야 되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운영자금은 오 년을 만기로 하셔서 이 년 동안은 거치기간 이자만 내시다가 이 삼 년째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. 시설자금 같은 경우는 사 년 거치 십 년을 만기로 육 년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
그래서 중진공 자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. 이보다 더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오늘은 조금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소상공인 정책자금인데요. 먼저 대표님이 소상공인에 해당되시는지 한번 잘 따져보셔야 되십니다. 제조업, 운송업, 건설업 등은 사 대 보험 기준으로 십 인 미만이시면 소상공인에 해당이 되시고요. 유통업, 음식업, 서비스업종은 사 대 보험 기준으로 오 인 미만이 되셔야 이 소상공인에 해당이 되십니다. 대표님들이 소상공인에 해당이 되신다면 한 번 더 따져볼 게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작년보다 매출이 십 퍼센트 이상씩 증가한 경우입니다. 그리고 이게 이 년 연속, 어, 발생이 되셔야 되는데요. 이 재무제표를 잘 보셔서 작년보다 십 퍼센트 이상씩 증가했는지, 그게 이 년 연속 있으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자금은 한도가 이억까지 나오기 때문에 올해 한 번 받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년에도 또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으로 보여집니다. 두 번째로는 수출 자금입니다. 수출 실적이 천 불 이상만 되시면 해당이 되시는데요. 이 천 불을 우리나라 돈으로 했을 때 백사십사만 원 이상만 되시면 이 수출 자금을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. 그리고 간접 수출이라고 해서 저희가 유통, 판매하는 업체가 그 업체가 해외로 수출하는 경우에도 이 수출로 인정이 되실 수 있으십니다. 그래서 저희가 판매하는 업체한테, 어, 수출을 했다는 구매 확인서를 받게 되시면 그것을 증빙 자료로 해서 간접 수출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거죠. 이 점을 잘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마지막 세 번째는 스마트 자금인데요. 이 스마트에 해당이 되시는지 한번 잘 살펴보셔야 되십니다. 예를 들면 무인 점포, 무인 빨래방, 무인 편의점, 테이블 오더, 서빙 로봇, 무인 스크린장 이 외에도 이 식기를 세척하는 이런 세척기기들도 자동화 설비에 해당이 되시기 때문에 저희 사업장에 이 기기들이 해당이 되시는지 한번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소상공인 정책자금은 금리가 삼 퍼센트이시고요. 보통 오 년 만기로 해서 이 년 거치 삼 년 원리금 분할 상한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
이상으로 내년 이천이십육 년 정책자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. 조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, 첫 번째로는 중진공의 운전자금과 시설자금이 있으시고요. 금리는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소상공인 정책자금이 있었는데요. 이 첫 번째로는 매출이 작년보다 십 퍼센트 이상씩 이 년 연속 증가하셨거나 수출 실적이 천 불 이상 되시거나 직접 간접 수출 다 해당이 되시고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스마트 기기, 스마트 자금이라고 해서 에이아이 또는 무인 관련된 기기들이 있을 경우에는 해당이 되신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그래서 대표님이 해당되시는 자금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. 저희가 해당되는 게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면밀히 검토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 정책자금은 금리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이 대표님들이 잘 활용하셔서 매출을 증대하고 기업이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글을 남겨주시고요. 대표님들에게 항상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공장까지 마련하실 수 있도록 항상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